이거 한 4자 넘나요?
와, 빵 봐라, 진짜. 사자 되겠다.
4자 되겠는데? Cheers. <laughs> 뚜루뚜루 쌧뚜루입니다. 오늘 금요일입니다. 토요일하고 일요일날 날씨가 안 좋다고 그래가지고 금요일날 지금 오후에 무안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잡을 수 있을까요? 지금 무안에서 감성돔 좀 나왔다고 하거든요. 좀 기대해보고 가겠습니다.
뚜루뚜루 안녕하세요, 뽀도시입니다. 오늘 갈 포인트는 첫 번째 한 군데 정해놨었는데 구독자분께서 먼저 가봤습니다. 지금 가 있거든요. 근데 갔는데 거기 사람이 6명인가 있어요. 그 포인트 나만 아는 줄 알았는데 아는 사람이 또 있네요. 그래서 그 옆에 포인트를 숨길 수가 없어요. 그냥 배경 보면은 다 누군지 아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거기 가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집거시 구했고 홈거시도 있고 카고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도착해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벚꽃 보십시오. 톨게이트 양쪽에 인제 감성돔 나옵니다. 이번 주, 다음 주 나옵니다. 무조건.
우리 쪽은 다 떨어졌던데.
<laughs> 양쪽에 만개했습니다. 벚꽃 구경 잘 했습니다. 도착해서 뵙겠습니다.
우와. 난리네, 난리.
한디 왜?
지훈이 왜 안 데려갔냐고.
정훈이? <laughs>
공부해야 되는데 안 데려갔다고. 아씨, 연락을 안 해야지, 그죠?
자, 여기 도착했고요. 모래바람을 헤치고 바람 안 불고 좋네. 날씨 따뜻하니. 아, 우리 갈라 했던데 가로등도 있어요. 바로 앞에 있네, 물고기. 아, 나 너무 먼데. 씨. <laughs> 저녁부터 먹겠습니다. 오늘도 맛있는 삼겹살.
오늘이 제일 따뜻한 것 같은데. <laughs> 우리 나왔던 데 중에. 오늘은 바람도 불지 않고 날씨도 좋고 다른 데서도 무안에서도 나왔다는 소식들이 종종 들리고 있습니다, 요광님. 그러니까 그분들만 주시지 마시고 쌧뚜루에게 꼭 한 마리 부탁드립니다. 꼭 부탁드려요, 용왕님.
쇼를 한다, 쇼를 해.
용왕님!
<laughs> 자, 여러분 여기 낚시 준비됐습니다. 11시인데 아직도 물이 안 들어와요. <laughs> 오늘 과연 한 마리 잡을 수 있을까? 원투 3대, 뭐 카고 2대 던져놨습니다. 카고는 못하겠네. 겁나 빡세네. <laughs> 카고 비추. 기다려 보겠습니다. 개 같은 게 까딱까딱 흔드네요. 야, 이 망둥어네. 씨, 겁나 크네. 망둥어 왜 이렇게 크냐? 까딱 하더만 망둥어 있어. 방생. 아예 다 났는가. 빼짝 꼬라갖고. 뭔데? 저 입질이냐? 오, 입질 왔다. 오른쪽 거. 근데 망둥어 입질인데? 오, 친다. 오, 이거.
오, 잡았다. 오, 아이씨, 뭐지 이거? 오, 야, 돔이다, 돔. 작아, 작아. 아, 뭐야, 좀 치다 마라. 조금 반항을 했어. 지금도 반항해, 반항을 하는데, 뭐야 이거? 농어, 씨. <laughs> 살짝 버티는데 끌려오는 거네. 점농어네. 오, 씨. 여기는 북풍 와도 문제고 남풍 와도 문제야. 여기는 <laughs> 허허벌판인데 가운데인데 <laughs> 여기는 뭔 바람이 불어도 문제지. 숨으려면 저런 데 숨어야지. 아, 우리 구독자님 엄청 큰 입질 왔습니다. 오후 2시 45분 걸었습니다. 옆에서 낮은 입질에 까딱까딱. 오, 대왕 농어 아니야? 대왕 농어? 농어. 그때처럼 50 되겠다. 또 축하. 획감. 획감야. 이거는 점농어네. 와, 여러분 바람 터졌습니다. 이거 낮만 되면 바람이 이렇게 터져. 여기는 물이 금방금방 들어오네요. 캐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밥 먹고 있어요? 아, 또 나 안 왔다고 또 다들 기다리고 있네. 그냥 먹지. 자, 아침밥은 간단하게 소불고기인데 지금 위치를 옮겼습니다. 딴 데로. 이쪽은 진짜 바람 딱 피해주네요. 다행. 안녕하세요, 요도씨입니다. 악천후의 대물 <laughs> 많아졌네. 악천후의 대물이 나올까요? 구롤이 아닙니다. 구롤이 아닙니다. 감생이를 못 잡아갖고 죽겠습니다. 아주. 어제 조과소식이 많이 있던데 집것이도 두 마리씩 끼겠습니다. 두 마리씩. 무안에서 어제 40, 44 두 마리, 그 자리 제가 두 번 갖고 꽝 쳤던 건데 이제 거기도 터지는가 보네요. 원터분님 안녕하세요. 앞으로 3시간 집중하세요. 잡은 영상 봤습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신북항인가요? 신북항? 신북항에 갔습니다. 근데 갔는데 집것이가 없었습니다. 없어요 했는데 집것이가 500g이 배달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laughs> 신선한 걸 다시 사왔죠. 완전 신선한. 근데 저는 집것이보다는 홍것이가 난 것 같아요. 이거 집것이 거의 청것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힘도 없고 뜯기고, 비는 와도 조금 조금 온다 하니까 뭐 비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맞으면 되고. 감시가 확실히 붙었어요. 저한테만 안 붙었습니다. <laughs> 아, 여기 포인트는 딱 좋은 것 같은데 물도 어느 정도 많이 들어오고. 세트님 낚싯대 잘 안 보잖아 너. 여기서 댓글에 입질 그러면 그때 그냥 참지.
어.
왜 우리만 이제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원투어버님도 잡으시고, 끌림캠남님도 잡으시고, 별보님은 원래 잘 잡으시고, <laughs> 레스고님은 원래 고수시고. 보고 싶었어요? <laughs> 저도요, 저도요. 뚜루뚜루. 소미님 안녕하세요. 소미님 들어오셨는데?
여러분, 소미님 구독과 좋아요. <laughs>
소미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광주 유튜버님들 꽤 계시네요. 끌림캠장님. 우리 끌림캠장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낚시 유튜버 진짜 진짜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구독을 좀 하시고 봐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게 제 큰 바람입니다. 광주에서 방송하시는 분들 낚시대회 하재요. 치킨빵? <laughs> 히트나까라님 안녕하세요.
저를 봤으면 문을 두드려야지 그냥.
그거를 계속 며칠 동안 말하는 거예요. 포도씨님이. 별보님은 그때 문을 두드려야지 왜 안 두드려졌을까 그러고.
아니, 그리고 여러분 그 알베추님 아시죠? 알베추님 그 만민교회에서 저를 보고 방송하고 계시네 그러면서 그냥 가셨답니다. <laughs> 아, 인사를 해주셔야죠.
<laughs>
그냥 가시냐고.
그러니까 다 반가운 분이신데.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 뵙자고 하시더라고요.
아니 괜찮아요. 방송해도 오셔도 인사 주시면 저희 반갑게 인사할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인사해 주세요.
만나면 포인트 제대로 가르쳐 드릴게요. 카톡 가르쳐 드릴까요? <laughs> 뽀도시를 영어로 하면 PP. 포인트 저한테 물어보실 분은 카톡 친구 하지 마시고요. 알려주실 분만. <laughs> 제가 아는 포인트는 다 제가 다니는 거 영상이 다 공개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 영상 찾아보시면은.
여기 밑에 홍곳이하고 집거리 300g 있거든요.
우와, 아유, 고맙습니다.
저쪽은 두 마리 잡던데요?
아, 그래요? 저기선 잡았대잖아. 저기서 감생이 두 마리 잡았대잖아. 옆에 낚시하시는 분이 <laughs> 집것이 300g, 홍것이 200g, 500g을 주시고 갔습니다. <laughs> 내일 새벽물 보고.
그 한 4자 넘나요?
와, 빵 봐라, 진짜. 사자 넘, 사자 되겠다.
4자 되겠는데? 우와, 감사합니다.
나는 못 잡고 남이 잡은 거 찍으러 다니는 뽀도시. <laughs> 여기가 포인트인가 봐요 하니까 여기 다 나와요. 엊그저께도 한 마리 잡았어요 그러시더라고. 오씨.
이쪽에 형님, 다 한대?
오, 빠졌다. 아, 빠졌어. 아, 막 두두둑 쳤지? 야, 목줄이 끊어졌다, 나.
아, 나 몰라.
아, 나 홍것이 겁나 크게 끊었는데. 아, 방금 막 이쪽 크고. 자, 지금 날물인데 한번 보고 있습니다.
아까 엄청 큰 입질 왔었는데.
여러분, 지금 4시 반인데 비가 엄청 옵니다. 새벽 2시부터 낚시해야 되나?
바로 가는 거죠? Cheers. <laughs> 맛있게 잡사요.
자, 여러분, 지금 1시인데 1시에 두 대 던져놨습니다. 바람 좀 죽었네요, 이제. 아우, 얼마나 비가 많이 오고 바람이 불던가. 자, 여러분, 지금 아침 6시인데 물도 다 빠지고 어제 밤새 낚시했는데 뭐 망둥 한 마리 나오더라고요. 망둥 한 마리. <laughs> 너무 추웠습니다. 이대로 돌아갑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